그때 그 사람들 임기 백육십팔 일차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검찰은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민주당 중앙당사 내 민주연구원을 압수수색했다. 일 차 시도 불발 오 일 만에 기습 집행되었으며 이에 민주당은 국정감사를 중단하고 대통령 시정연설을 보이콧했다. 한편 국감에서 대통령실이 김건희 여사와 인연이 있는 업체에 특혜를 주려 청와대 패션쇼를 직접 제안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. 해당 기획사 대표는 여사의 코바나컨텐츠 후원 및 관저 공사를 맡았던 업체 대표의 배우자로 밝혀졌다. 민주당은 이를 사적 인연을 통한 하명식 일감 몰아주기로 규정하며 강력히 비판했다. 그때 그 사람들 오늘은 검찰의 야당 압수수색 및 김건희 패션쇼 논란편이었습니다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